22장 이상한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 민고 헌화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울이요 너의 죽임을 당한 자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며 너의 관원들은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화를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이름으로 내가 말하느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딸 백성이 폐멸하였음을 인하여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이상의 골짜기에 주 망군의 여호와께로서 이르는 분뇨와 발핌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의 사무치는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전통을 졌고, 병거 탄자와 마병이 함께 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들어 내었으니, 병거는 너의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었던 것을 벗김에 이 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모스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경곡해도 하며 너희가 또 엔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향하신 이를 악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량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날에 주 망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배를 띠라 하셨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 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러시되, 너는 갔서그국고를맡고 왕국 맡은 자 샘나를 보고 이러기를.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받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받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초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쥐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힐기야의 아들 레종 엘리야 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띄어 힘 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모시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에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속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사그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지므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